우리 친구들 안녕 안녕. 우리 친구들 안녕 안녕. 오, 오늘은 내가 특별히 짠 통닭 먹방을 해볼게. 이게 저 홈플러스에서 산 거고, 원래 정상 가격이 8,990원인데 밤 10시 약간 넘게 홈플러스에 도착해갖고 30% 세일해갖고 6,290원 주고 샀어. 저기 원래 가격이 8,990원인데 밤 10시 넘게 도착해가지고 30% 세일해가지고 저기 6,290원 주고 샀고, 한번 먹어볼게. 난 이게 저기 셰프치킨이고 한번 먹어볼게. 셰프치킨 먹어볼게. 홈플러스에서. 이게 당연히 맛있을 것 같아. 먹어볼게. 드디어 내가 통닭을 먹어. <laughs> 통닭을 먹어. 통닭 먹방. 아, 초심을 잃어도 너무 잃었어. <laughs> 초심을 잃어도 너무 잃었어. 아무리 30% 세일했다지만 6,290원이잖아. 일단은 이렇게 돼 있고, 몇 조각인가 한번 세어볼게. 몇 조각인가 한번 세어볼게. 일단은 다 이렇게 다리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일곱, 아, 이거 조그만 거야. 아, 근데 일곱, 여덟, 여덟, 아홉, 열. 총 10조각 들어있어. 보면은, 일단은 총 10조각 들어있고, 보면은 이렇게 총 10조각 들어있어. 10조각, 10조각. 셰프치킨. 이게 원래 이게 정상 가격이, 아까 보니까 이 정상 가격이 8,990원이야. 근데 정상 가격 8,990원인데 10조각 들어있으면 괜찮지. 근데 나는 어쨌든 아까 밤 10시 약간 넘게 가가지고 6,290원 주고 샀고, 깨소금하고 머스타드 소스가 있어. 깨소금도 있고 머스타드 소스도 있어. 일단은 깨소금, 머스타드 소스. 일단은 그냥 한번 쌩거 그냥 먹어볼게. 홈플러스 셰프치킨 10조각, 10조각. 내가 닭다리 먹어볼게. 닭다리. 일단 우리 친구들 먼저 한 입, 우리 친구 닭다리 한 입, 우리 친구 닭다리 한 입 먹고. 이거 맛있지. 닭다리 먹고 삐약 삐약 아따라 비약 콜롬비아 볼리비아 스칸디나비아. 나도 한 입 먹어볼게. 일단 대구 먹어볼게. 일단 대구. 일단 흘리니까는. 통닭 맛있어, 맛있어. 일단 먹방. 내가 조용하고 일단 먹어볼게. 먹방 할게, 먹방.
일단 닭다리 하나 먹었고, 어느 부분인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일단 이거 먹을게, 이거 먹어볼게. 이거를, 물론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머스타드 소스 뿌려 먹을게, 머스타드 소스. 이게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일반 치킨집처럼 막 방금 조리해서 뜨끈뜨끈하게 파는 게 아니고, 미리 만들어져 있는 거 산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맛은 맛있긴 한데 막 그렇게 바삭바삭하진 않아. 약간 눅눅해. 맛있긴 맛있는데 아무튼 머스타드 소스 뿌려 먹어볼게. 머스타드 소스를 머스타드 소스 뿌려서 먹어볼게. 아이고 흘린다, 흘려. 아이고 흘린다. 머스타드 소스 뿌렸어. 우리 친구 한 입, 우리 친구 한 입. 맛있지, 맛있지, 맛있지. 나도 먹어볼게 이제 머스타드 소스. 안에 살코기. 치킨 맛있어, 치킨 맛있어. 목 말라갖고, 콜라랑 같이 먹게, 콜라. 콜라. 짠. 이제 지금, 펩시콜라 1.25리터짜리거든? 이게 1.5리터가 아니고 1.25리터짜리야. 이거 펩시콜라인데 1.25리터짜리인데, 홈플러스에서 얼마인 줄 알아? 홈플러스 얼마게? 맞았어. 정답이야. 맞아. 이거 홈플러스에서 펩시콜라 1.25리터짜리가 990원이야. 990원. 990원. 되게 싸지, 이게. 1.25리터짜리가 홈플러스에서 물론 행사해갖고 이게 990원이야. 이거랑 같이 먹어. 치킨 이거랑 같이 먹어볼게. 아우, 잠깐만. 아, 지금 손에 이거 뭐 묻어가지고 미끈미끈거려. 아우. 이거를 컵에다 따라가지고, 졸졸졸졸졸졸. 어이구, 어이구. 홈플러스에서 펩시콜라 1.25리터짜리 990원, 990원. 우리 친구 한 입, 우리 친구 콜라 한 입, 우리 친구들 콜라 한 입. 친구들 콜라 맛있게 먹고, 친구들 맛있게 먹어. 맛있지, 콜라 맛있지, 콜라 맛있지. 당연히 치킨 먹을 때는 당연히 콜라랑 같이 먹어야지, 당연히. 아, 콜라 먹으니까 좀 낫다. 아우, 이제 아까 먹다 마른 저기 치킨.
콜라도 한 잔 마시고, 치킨도 한 조각 먹고, 마지막으로 닭다리 하나 먹고 이제 영상 끌게. 닭다리 하나 먹고 영상 끌게. 근데 사실 닭다리가 일반 통닭집에서 시켜먹는 닭다리처럼 막 통통한 닭다리는 아니고 별로 막 통통하진 않아. 시켜먹는 통닭은 닭다리 좀 통통하잖아. 근데 사실 이거는 닭다리가 막 별로 이렇게 통통하진 않아. 그냥 <laughs> 통통하진 않은데 그래도 맛있어. 먹어, 맛있어, 맛있어. 이거 이제 먹고 영상 마무리할게. 우리 친구 한 입, 우리 친구 한 입, 닭다리. 이제 나도 먹고 이제 영상 끌게. 응. 응. 맛있었어. 소금은 일단 나중에 내일, 이거 지금 오늘 먹다 남은 거 내일 먹을 때 내일 찍어 먹을게. 오늘은 이거 소금은 안 먹고, 이거 지금 먹다 영상 끄고 남겼다 내일 먹을 거거든. 그 내일 먹을 때 소금 찍어 먹고, 이제 이거 먹고 영상 끌게. 이거 먹고 영상 끌게. 맛있어, 맛있어. 아, 통닭. 통닭 너무 맛있어. 오늘 너무 거금 썼어. 아, 이거 얼마, 6,290원. 아, 초심 완전 잃었어. 아, 맛있다, 맛있다. 이제 이거 내일 먹어야 되죠. 이거 내일 먹고, 이제 영상 그만 끌게, 영상 끌게.